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루시드 그룹이 최고 매출 기록을 경신했지만 과제는 여전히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스토리 하이라이트를 보시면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은 차량을 고객들에게 인도했음을 의미하면서 GRAVITY 에스유브이라는 새로운 차량 모델을 공개하고 회사의 에스유브이 시장 진출을 알리는 중요한 신제품으로서 투자자들의 낙관적인 기대감 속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말을 합니다. 즉, 투자자들은 회사의 미래 성장 가능성에 대해 더 신뢰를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 전기차 산업을 둘러싼 정책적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의 보조금 정책 변경, 환경 규제 또는 다른 정치적 요인이 산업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의 EV 친화적 정책에 대한 잠재적인 변화는 루시드와 EV 산업의 미래의 과제를 안겨주고 최근 주가를 끌어올린 열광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새로운 행정부 하에서 EV 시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더 명확한 정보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싶어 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정책 변화로 인한 잠재적인 위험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이 변동성을 겪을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다는 것이겠죠. 하지만 루시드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지난 사 분기에 삼천구십구 대의 차량을 공급하여 기대치를 뛰어넘는 상승 모멘텀을 확보했다는 것이고, GRAVITY 에스유브이와 잠재적 파트너십의 출시로 투자자들의 낙관론이 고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루시드의 재무적 위치와 성장 잠재력은 EV 시장의 미래 전망에 대한 명확성을 기다리는 동안 투자자들이 주시하고 싶어 할 만한 주식인 것은 맞습니다. 많은 분석가들이나 투자자들은 흑자 전환한 기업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많이 내리지만 그렇지 않은 기업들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의견을 상당히 내린다는 것을 많이들 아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시드가 스트롱 셀 의견이 거의 없다는 것은 최고의 기술력을 통한 판매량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홀드가 상당히 많은 것이고 루시드가 흑자 전환 전이라도 기대 이상을 꾸준히 보여준다면 그들의 시선은 분명히 크게 달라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것을 꾸준한 성장을 보여주는 루시드이기 때문에 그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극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활기차고 힘내시는 월요일 시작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